나 일로 갈래. 또 끝자락 메타 온 애들 있나 본데?
그니까
비행기에서 5번 소리 들었어?
나야.
아, 너야?
<laughs> 나야. 어, 뭐야?
사람 있는 거 아니야?
뭐야? 형이 쏜 거 아니야?
아니야.
뭐야? 언덕인데?
언덕이야?
어디 언덕? 여기 핑 쪽 언덕?
방향 보여?
총소리 언덕에서 난 거 같아. 그치?
뭐야, 여기가 언덕이야.
어?
<laughs> 여기가 언덕이야.
아, 형이 쐈어, 씨발.
<laughs>
아, 이 새끼 그럴 줄 알았어, 이 새끼야. 아, 애새끼 놀리니까 재밌어.
뭐?
이 미친놈이 자꾸. 아, 뭐야? 누가 이기나 보자.
앞이 없어.
아이, 미친놈아. <laughs>
아, 뭐야, 왜 놀래.
어. <laughs>
어, 저기 개.
야, 맞췄네? 개꿀이네? 아, 야, 야. 아, 아.
아!
아니, 뭔 소리야, 씨발.
아, 어? 이 맛은 크고 길고 아름다운 그것.
왜? 좋은 맛이야? 어디, 어디? 어디서 맛 냄새나?
어. 크고 길고 아름다운 그것.
아, 그 맛이야?
<laughs>
보급 있거든. 야, 여기 여기로 사람 온다.
어디 방향에서?
나 있는 곳.
오케이. 확인. 야, 하나 더 있어.
확인. 두 명, 두 명 기절, 두 명 기절. 살렸을 거야.
야,
아, 야, 너무하네, 씨. 어디서 쏘는 거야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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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저기 뒤에, 260방향, 언덕 뒤에, 언덕 아래.
야, 이걸로 방패 칠 수 있나?
뭐야, 다른 데서 쏘는데?
대충 이걸로 막아줄게.
진짜 내가 딱 보는 방, 260방향. 두 명 보여?
아, 씨발, 한 대 야, 저 새끼는 애답인데?
쟤 애답인데?
<laughs> 야, 나랑 쟤랑 뚝배기 교환했는데, 쟤는 살았어.
두꺼운 나무 뒤 보여?
빨리 엄마 먹어.
공간이 없대, 미친 좆됐다.
야, 씨, 차 터진다.
쟤는 왜 피 없는 나를 때리는 거야?
아, 아.